청송군은 칠월 칠일 남관미디어아트홀이 개관하면서 지역의 문화인프라가 한층 더 탄탄해져 군민과 관광객들이 더욱 다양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청송의 대표적인 문화시설로는 각종 공연과 강연을 위한 대공연장과 회의를 위한 소공연장, 다목적으로 쓰이는 실내 집회장, 청소년 수련관, 그리고 체력단련시설 등을 갖춘 종합문화복지타운이 있으며 초대형 한국화 청량대운도로 유명한 청송야속미술관, 한국 역사 소설의 지평을 넓힌 객주를 테마로 문을 연 객주문학관, 청송수석 꽃돌박물관, 청송백자전시관, 심수관 도예전시관, 항일의병 기념공원 등이 지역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청송문화관광재단은 부남면 소재 남관생활문화센터 이 층에 남관 미디어아트홀을 마련하고 지난 칠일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청송문화관광재단 이사장인 윤경희 청송군수를 비롯하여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남관미디어아트홀 개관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관 미디어아트홀은 청송군 부남면 출신 한국의 대표적인 일 세대 추상화가이자 한국인 최초로 파리 국립현대미술관의 작품이 소장될 만큼 해외에서도 널리 인정받은 남관 화백의 작품을 활용한 인터랙티브 실감형 미디어 아트홀로 꾸며졌습니다.